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 K리그1 2라운드가 종료됐습니다. 각 팀들이 대부분 지난 라운드는 과거일 뿐이라는 사실을 좀 알려주는 듯한 경기 내용이 있었는데요. 과연 어떤 경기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5 K리그1 2라운드 경기 결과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였던 제주 SK와 김천상무의 경기 3대2로 김천이 승리했고, 이 경기 탄탄한 depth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는 경기였고요. 두 번째 경기는 서울과 안양의 또 연고지 더비였습니다. 이 경기 2대1로 서울이 승리했는데요. 잘 될 때의 마무리가 중요한 이유 역시 파악할 수 있었던 경기였고요. 세 번째 경기였던 대구와 수원FC의 경기, 박창현 감독의 백4가 기믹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경기였던 대전 하나시티즌과 울산의 경기는 힘으로 붙을 땐 좀 더 유연한 팀이 이긴다라는 지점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었고, 다섯 번째 경기였던 전북과 광주의 경기는 비길만 했던 경기였다. 이 정도로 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 경기 강원과 포항의 경기는 전술은 감독의 몫, 그리고 득점은 선수의 몫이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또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2월 20일 토요일 14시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벌어졌던 제주 SK와 김천상무의 경기입니다. 자, 우선 라인업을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와 김천 모두 비슷한 전형으로 나왔는데요. 4-3-3으로 시작했다가 4-2-3-1로도 갔다가 이렇게 다양하게 좀 포메이션을 가동했었는데 라인업은 간단하게만 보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 간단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득점 기록을 보면 많이 골이 좀 터졌죠. 제주에서는 이건희 선수와 유인수 선수가 득점을 기록했고요. 김천에서는 이동경, 박상혁, 원기종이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제주 한 번, 김천 한 번, 제주 한 번, 김천 한 번 이렇게 득점 기회가 흘러갔고요. 전반전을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는 위기 뒤에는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말로 좀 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김천이 전반적으로는 좀 흐름을 가져갔습니다. 공격 전개나 아니면 이런 여러 가지 과정에서 좀 흐름을 가지고 갔었는데, 하지만 결국 득점은 이건희 선수가 잘 기록을 해줬고, 그러면서는 흐름이 다시 백중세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위기 뒤에는 기회가 찾아온다는 걸 좀 더 확인할 수 있었고, 그렇게 들어간 후반전 교체 자원의 중요성을 좀 더 알 수 있었습니다. 김천의 경우에는 교체되어 들어간 원기종이 결국 마지막에 득점을 하면서 김천에게 승리를 안겼고요. 반면 제주 같은 경우에는 교체되어서 들어간 공격진, 특히 유리, 서진수 이런 선수들이 사실 그렇게까지 잘 보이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이들에서 좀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동경이 들어가고 나서 이동경이 있는 가운데 이제 오른쪽에 있다가 이동준이 들어오면서 중앙으로 들어오고 이랬잖아요. 이렇게 교체 자원들이 얼마나 위협적이냐에 따라서 경기가 좀 갈려지는 경우가 좀 많은데, 이번 경기에서는 김천이 그 부분에서는 depth에서의 좀 더 안정성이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경기 평가를 해보면 depth의 차이일까 팀워크의 차이일까, 제주 이것보단 더 잘해야 한다라는 말로 하고 싶은데요. 사실 김천도 경기를 아예 못 푼 건 아니지만 이따금씩 좀 아쉬운 상황들이 있었어요. 그때그때 이제 제주가 조금 더 팀워크를 잘 맞춰서 좀 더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어떻게 한 경기만 이렇게 되는지 좀 아쉬운 부분도 있고, 물론 이 판정 이야기 할 수도 있겠지만 판정 이전에 조금 더 나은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부분이 있었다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시즌 초반이기 때문에 아직 좀 맞춰가야 할 것들이 많지만 제주는 이런 부분들도 좀 더 신경을 쓰면서 하다 보면 첫 번째 라운드에서 보여줬던 모습을 보여주시지 않을까 싶고, 김천은 이번 경기 승리를 기점으로 조금 더 좋은 모습 앞으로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경기 MVP는 이동경입니다. 사실 득점도 기록을 했고요. 전반적인 김천의 공격 전개에 이동경 선수가 많은 영향을 미쳤고, 그렇기 때문에 이동경 선수를 MVP로 뽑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제주와 김천의 경기 리뷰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서울과 안양의 2월 20일 토요일 16시 30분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벌렸던 경기 2대1로 서울이 승리를 했는데요. 이 경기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인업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4-4-1-1로 표현을 했는데요. 린가드가 좀 자유롭게 뛰어다녔다는 걸 좀 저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반면 안양 같은 경우에는 4-4-2지만 중원에 있는 김정현과 리영직이 좀 더 넓게 환도형 반격을 가져가면서 경기에 전반적으로 많은 영향을 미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경기 간단 리뷰를 해보자면 일단 득점 기록은 전반에는 이제 득점 없었고, 후반에 이제 린가드가 후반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득점했고, 루카스 선수가 득점을 했고요. 안양의 최성범이 추가 시간 득점에 성공했지만 경기를 뒤집을 수는 없었습니다. 전반전을 좀 정리해보자면 저는 안양의 플레이가 좀 더 성공적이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경기에서의 아쉬운 점이 좀 더 계속해서 이어지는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볼을 많이 갖고 있었지만 위협적인 플레이는 많이 나오지 않았고, 오히려 그 상황에서 안양의 카운터가 더 위협적인 경우가 많았는데요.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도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이 후반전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후반전 득점할 수 있을 때 해야 하는 이유라고 설명을 해놨죠. 린가드의 선취골 이후에 급격하게 흐름이 기울기 시작합니다. 안 그래도 서울이 공격을 좀 하고 있었는데 그 상황에 린가드가 득점을 하면서 서울 쪽으로 분위기가 좀 많이 넘어가기 시작했고요.
루카스의 득점이 비록 이 린가드 득점하고 나서 30분 정도 더 있다가 나오기는 했지만 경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안양이 전반전만큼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런 지점이 안양이 전반전에 득점을 했다면 이 경기가 어떻게 흘러갔을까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지점이 좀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루카스가 터질 듯 터질 듯 너무 안 터지다가 결국은 또 브라질리언다운 킥으로 득점을 성공했는데 그렇게 되면서 2대0으로 벌어졌고, 안양의 최성범이 수비들의 실수를 틈타서 이제 득점 기록했지만 서울을 잡을 수는 없었습니다. 경기 평가를 해보자면 이번 경기 리뷰하면서 주구장창 말했던 이 잘 풀리는 흐름일 때 득점해야 하는 이유, 잡았다고 생각하는 순간 잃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반전에 안양은 아마 전반전 끝나고 그래도 좀 자신감을 가졌을 거예요. 득점은 기록 못했지만 그래도 서울을 상대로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을 텐데 린가드의 선취골 이후에 굉장히 기운 게 보였기 때문에 이 경기 제가 또 직접 가서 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점들을 보면 역시 1라운드에서 리뷰할 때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득점할 수 있을 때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또 모두들 알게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자, 이 경기 MVP 저는 린가드 뽑았습니다. 한 개의 득점을 기록했던 린가드의 선취골이 또 서울에게 흐름을 가져오는 골이 됐는데요. 보면 이거는 직관을 가면서 좀 더 잘 알게 된 사실인데 린가드 선수가 그래도 팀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더라고요. 전반적인 뭐 공격이나 수비나 다양한 부분에서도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고 또 득점까지 기록을 했기 때문에 이거 뭐 린가드 선수를 MVP로 주지 않을 수 없는 경기였다라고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볼 경기는 2월 20일 토요일 16시 30분 대구 아이엠뱅크 파크에서 벌어진 대구FC와 수원FC의 경기입니다. 자, 라인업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대구는 지난 경기에서 들고 나왔던 4-3-3을 그대로 들고 나왔고요. 수원FC 같은 경우에는 뭐 4-4-1-1 정도로 또 경기를 전반적으로 끌고 갔습니다. 자, 경기 간단 리뷰를 좀 해보자면 득점 기록, 이 경기도 좀 득점이 많이 나왔죠. 대구의 라마스 선수가 PK로 세징야 얻어낸 걸 득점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후반 들어가서 이제 이용 선수가 좀 불운하게 자책골을 넣었고 까이오 선수가 세트피스 상황에서 득점 기록했고요. 안데르슨은 뭐 마지막에 지동원의 패스를 받아서 득점을 기록했는데 90 플러스 4분에 나왔고 결국은 뭐 이것도 흐름을 바꾸는 데는 좀 어려운 득점이 됐습니다. 전반전을 좀 정리해보자면 저는 그래도 전반전에는 대등했던 흐름이 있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뭐 각자 한 번씩은 도미넌스를 가지고 왔었고 전반전을 보면 수원FC가 좀 더 우세한 상황도 있었고요. 대구FC가 우세한 상황도 있었는데 저는 결국 이 두 팀의 차이점은 공격 국면에서의 파괴력 그리고 다양성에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징야를 갖고 있는 대구, 안데르손을 데리고 있는 수원FC. 하지만 전반전에는 세징야의 영향력이 훨씬 더 강력했고요. 세징야 PK 얻어냈고 그걸 라마스가 잘 마무리하면서 1대0으로 또 앞서 나간 채 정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맞이한 후반전은 사실 대구의 시간이었는데요. 전반적인 흐름 자체를 대구가 아예 가지고 경기를 했고 후반에 안데르손에게 실점을 한 걸 제외하면 거의 경기력도 완벽했다에 좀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물론 후반전 이 공기가 차가워지면서 조금 더 미끄러워진 수원에프씨 측 골대의 문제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결국 같은 경기장에서 경기를 한 거기 때문에 대구가 좀 경기력을 잘 보여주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경기 평가해보자면 대구의 back four는 아직 걱정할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랬고 저 역시도 대구가 back four를 했을 때 과연 안정적일 수 있을까? 물론 축잘자리라서 잘하는 선수 많긴 한데 과연 그럴까 했는데 굉장히 빠르고 세밀하고 정확합니다. 수비 선수들의 전환 속도도 빠르고요. 이런 지점이 또 박찬용 감독의 대구가 잘 이끌어질 수 있도록 또 만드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경기였습니다. 자, 이 경기 MVP는 까이오입니다. 이거 K리그 데이터 포털에서도 까이오를 MVP로 줬던 것 같은데 까이오 선수는 이 선수가 K3에서 지난해 대구로 왔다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정말 좋은 수비 능력, 그리고 빌드업에서도 많은 영향을 미쳐주고 다양하게 세트피스에서도 득점 기록한 만큼 좋은 능력 많이 보여줬는데요. 까요 선수는 왼발 센터백인 만큼 앞으로도 대구의 전력에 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까지 대구와 수원에프씨의 경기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기부터는 일요일 넘어갑니다. 2월 23일 일요일 14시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서 벌어진 대전 하나시티즌과 울산 HD의 경기입니다. 자, 이 경기 라인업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대전 같은 경우에는 4411 정도로도 확인할 수 있겠고 아니면 442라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주민규 선수를 필두로 해서 또 경기를 끌고 나왔고요. 울산 같은 경우에는 4231 내지는 433 다양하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양 팀은 이러한 포지셔닝으로 경기에 출전을 주로 했다라고 생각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경기 간단 리뷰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득점 기록을 보면 다른 경기들에 비해 그래도 좀 득점이 덜 나왔죠. 윤재석 그리고 허율 선수가 각각 전반 후반에 득점을 기록하면서 울산 HD가 시즌 첫 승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전반전을 좀 정리해보자면 중원 싸움이 굉장히 치열했다라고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느 한 팀의 흐름이라고 하기 어려운 상황이 좀 많았고요. 물론 이제 윤재석 그리고 보야니치가 좋은 이 콤비 플레이를 통해서 앞서 나갔지만 대전의 중원이 이제 밥신 이순민으로 대표된다면 울산의 중원은 또 이번에는 보야니치와 김민혁, 라카바 이렇게 좀 대표가 되는데 이 선수들의 중원 싸움도 상당히 강력했고 뚫고 나와도 양팀의 수비진들이 강력하게 잘 버텨주었기 때문에 전반전의 중원 싸움이 상당히 강했고 그로 인해 말미암아서 나온 여러 가지 어떤 경기 내에서의 어떤 움직임들도 꽤나 좀 비등비등했다는 생각이 드는 전반전이었습니다.
후반전은 결국 잘 버틴 울산의 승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세트피스에서 비교적 또 이른 시간에 허율 선수가 득점을 한 이후에 울산은 일단 로우 블록으로 내려서서 좀 열심히 버텼습니다. 결국 추후에는 이재익도 넣고 이렇게 했으니까요. 하지만 대전은 이렇게 로우 블록으로 울산이 내려갔음에도 불구하고 득점에는 좀 어려움을 겪었고요. 저의 경우에는 김문환 선수가 오른쪽에 있었으면 어땠을까, 복귀 부상이 아니라 이렇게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결국은 김문환 선수가 없는 상황에 오재석이나 아니면 다른 윙포워드들이 좀 분전을 해줬는데 결국은 또 득점에 실패를 하면서 2대0이라는 결과를 얻게 됐고요. 끊임없이 중원 싸움이 이어졌고 경기를 바꾼 건 전 보야니치의 유무가 아니었나. 결국 보야니치가 2개 도움을 기록했고요. 득점을 기록한 이후에는 로우 블록으로 내려갔기 때문에 딱히 분석할 만한 내용까지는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쨌든 2대0으로 또 울산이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이 경기 MVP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2개 도움을 기록한 보야니치입니다. 울산은 어쨌든 시즌 첫 승리가 가장 필요했는데 보야니치가 부린 이 여러가지 마법 같은 패스들을 통해서 또 기세를 가져오고 득점도 기록하고 하면서 보야니치의 좋은 활약 덕에 울산 HD가 승리를 가져가게 됐고요. 보야니치 선수 MVP라는 말씀 드리면서 대전과 울산의 경기 리뷰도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2월 23일 일요일 16시 30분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벌어진 전북현대와 광주FC의 경기입니다. 자, 라인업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저는 라인업이라고 하지만 결국 포메이션을 좀 주로 보게 되는데요. 전북은 4-1-4-1 내지는 4-3-3 정도를 들고 나왔고요. 광주는 늘 들고 나왔던 4-4-2 라인업을 들고 경기에 나왔습니다. 자, 경기 간단 리뷰를 해보자면 일단 득점 기록은 지금 보신 바와 같습니다. 전북은 21분 그리고 66분에 꼼빠뉴 선수가 득점을 기록했고요. 광주는 아사니 그리고 오후성 선수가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전북은 스트라이커가 득점을 기록했고 광주는 윙이 기록했다는 점이 좀 볼만한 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반전을 정리하자면 저는 각자 하고 싶은 플레이로 싸웠다 라는 생각합니다. 전북은 심플하지만 확실한 플레이를 했습니다. 선수들의 능력이 워낙 좋고 그렇기 때문에 복잡한 걸 시도하기보다는 심플하지만 확실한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플레이로 경기에 나섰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꼼빠뉴 선수가 기록했던 동점골도 아마 비슷한 결에서 나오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반면에 광주 같은 경우에는 빠르고 폭넓고 경기장을 넓게 넓게 사용하면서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 결과 물론 이 최우진 선수의 실책이 있기는 했지만 아사니 선수가 득점을 기록하기도 했고 먼저 앞서 나가기도 했었는데요. 결국은 전북도 하고 싶은 플레이를 하면서 1대1 굉장히 또 비등비등한 싸움, 하고 싶은 플레이가 각자 능력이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후반전은 솔직히 말하면 앞설 만한 팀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두 팀 모두 한 골씩 득점하기에는 굉장히 또 공격적으로 좋은 부분들이 있었는데, 하지만 누구 하나가 앞서기에는 다소 아쉬웠다. 하지만 누구 하나가 앞설 수 있다라고 확률을 계산하자면 전북에게 좀 더 있었는데 득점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앞설 만한 팀이 없었다는 그 사실만이 남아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경기 평가해보자면 동점 이상의 차이가 나기에는 힘들었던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꽤 공평했다는 생각도 들고, 물론 각자 다 보는 시각이 다를 거라고 생각하고 늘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만, 두 팀 모두 본인들이 할 수 있는 플레이를 했고 그 과정에서 득점이라는 산출물도 만들어냈고, 그렇기 때문에 아쉽긴 하겠지만 두 팀 다 소기의 성과는 얻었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경기 MVP 누가 와도 저는 꼼빠뇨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 꼼빠뇨 선수는 두 골 기록했습니다. 불의의 부상으로 인해서 또 출혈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득점을 기록하는 엄청난 모습을 보여줬고요. 꼼빠뇨라는 선수가 단순히 우리가 뭐라고 하죠? 전봇대 이런 용으로만 데려온 건 아니라는 걸 꼼빠뇨 선수가 경기 내에서 매일매일 증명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전북과 광주의 경기 리뷰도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리뷰할 경기는 2월 23일 일요일 16시 30분 춘천 송암에서 열린 강원과 포항의 경기입니다. 자, 이 경기 라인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강원은 굉장히 또 다양한 포지셔닝을 했는데 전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했던 건 대충 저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포항 같은 경우에는 4-4-2를 들고 나와 있었습니다. 자, 경기를 간단하게 좀 리뷰를 해보면요. 득점 기록은 포항이 이호재 선수가 세트피스 상황에서 득점을 기록하면서 전반전 1대0으로 앞서 나갔지만 후반 막판 정말 사실상 10분 만에 기적과도 같은 일이 일어났다. 강원에게는, 포항에게는 악몽과도 같은 일이었을 거고요. 어쨌든 이호재 선수가 멀티골을 득점하면서 경기는 강원이 가져갔습니다. 전반전을 이야기해보자면 결국 전술이 좋아도 마무리는 선수가 해야 한다는 자명한 사실이 이 경기에서도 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요. 새로운 포지셔닝을 들고 나왔고 지난 시즌에도 윤정환 감독 그리고 정경호 코치의 4-4-2가 좀 많이 주목을 받았지만 이번 경기에는 정말 정경호 감독이 하고 싶었던 플레이가 좀 많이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전반 내내 경기를 지배했고 정말 좋은 능력을 보여줬지만 결국 마무리를 하지 못하면서 0대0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밀리고 있던 상황에 포항이 세트피스로 앞서 나가면서 오히려 포항의 분위기를 가져오는 그렇게 또 전반전이 마무리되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그러면서 후반전에는 그대로 이제 후반의 대부분을 포항 스틸러스가 지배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이 전반전에 강원이 그랬던 것처럼 포항이 이번엔 또 득점에 실패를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 뭐라고 할까요? 정효 감독이 들고 나왔던 이 3-4-2-1 정도의 포지셔닝, 이거는 사실 라인을 살짝 더 높이되 뒤에서 어느 정도 받쳐주기 위해 3명의 센터백을 뒤에 두는 거였는데, 똑같이 라인을 높이면서도 센터백을 빼고 공격 쪽으로 좀 더 넣어버리는, 그러니까 지고 있으니까 어쨌든 이겨야 된다는 마인드로 접근을 한 거죠. 어쨌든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했는데 결국은 이 계속해서 좀 위협적인 또 모습을 보여줬던 이지호 선수가 82분 그리고 90 플러스 3분에 득점에 성공을 하면서 강원이 역전승을 하게 됐습니다. 이 경기는 두 팀 모두 득점의 중요성이라는 걸 느꼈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결국은 흐름 잡았을 때 득점을 해야 되는데 그걸 했던 게 더 많이 했던 게 강원이다. 이런 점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결국 득점 못하면 실수가 나오기 마련이니까요. 그렇고 결국 또 하나 볼만한 건 이지호 효과, 이지호의 효과는 계속해서 이어진다. 이런 지점들 또 이번 경기에서 파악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자, 이 경기 MVP도 앞서 꼼빠뉴 뽑았던 것처럼 결국 이지호를 뽑을 수밖에 없죠. 두 골을 기록했고 계속해서 활동량도 많이 가져갔고 이 선수가 프로에서 두 경기째 뛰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이지호 선수의 영입은 정말 생각도 못했는데 굉장히 큰 영입이었구나 라는 걸 이번 경기를 통해서도 또 확인을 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좀 자연스럽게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경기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늘 그렇듯 이번 라운드도 베스트 11 제 마음대로 뽑아봤습니다. 일단 키퍼는 문정인입니다. 실점을 혼자 유일하게 안 했기 때문에 했고요. 백포에는 이기혁, 까이오, 서명관, 최준. 사실 왼쪽 백을 누굴 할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좀 뽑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왼쪽에 후방을 맡았던 이기혁을 좀 선정을 했고요. 미드필더진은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면 왼쪽 윙 이지호, 미드필더의 김봉수, 보야니치, 오른쪽 윙이 이동경이었는데요. 사실 이지호는 이번 경기에 오른쪽 윙으로 나왔는데 이동경도 잘했고 이지호도 잘했고, 저는 결국 경기에서 MVP를 받은 선수는 여기에 꼭 넣고자 하는 마인드가 있는데 결국은 이 선수들을 다 넣으려면 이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지호 선수 왼쪽, 이동경 오른쪽, 이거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공격진에는 린가드와 꼼빠뇨 이렇게 선발을 해봤습니다. 자, 현재 K리그 순위 간단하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1위는 대구, 2위 전북, 3위 제주, 4위 김천, 5위 대전, 6위 강원, 7위 울산, 8위 안양, 9위 서울, 10위 광주, 11위 수원FC, 그리고 최하위 포항스틸러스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2라운드 리뷰를 해봤습니다. 지난 라운드는 잊으라는 듯한 결과가 많이 나왔고요. 실제로 2라운드가 끝난 상황에 1승 1패인 팀이 참 많다는 거, 이런 점이 또 지난 라운드는 잊으라고 각 팀들이 말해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러면 이럴수록 3라운드는 점점 더 기다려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3라운드 프리뷰도 또 다음 주 금요일에, 이번 주겠네요. 영상이 올라가는 기준으로 이번 주 금요일에 또 올려볼 테니까요. 여러분들 함께 또 K리그 재밌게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